그냥 본인들의 틀 안에서만 생각하지 말고 살짝만 벗어나고, 야, 우리가 돈도 벌어야 되겠지만 형님들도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? 그 고민을 같이 하면 안 나오겠어요? 그럼 다 나오지. 우리 형님들이 제일 원하는 게 경험치고 제일 원하는 게 사냥터잖아요. 그러면 사냥터 같은 경우에 선택할 수 있게, 아니 다른 패키지 팔 때는 선택하잖아 맨날. 명코를 선택하든 패키지를 선택하든 최상급을 선택하든 그거랑 똑같이 사냥터도 선택할 수 있게, 그 안에 던전도 선택할 수 있게, 뭐 모래지역도 넣어놓고, 그 다음에 이계 던전도 넣어놓고, 그 다음에 뭐 화던도 넣어놓고, 뭐 기던도 넣, 던전 다 넣어놔. 근데 예를 들어서 증표가 잘 나온 데는 곱하기 두 배, 그 다음에 증표가 좀 안 나온 데는 곱하기 뭐 세 배, 네 배, 그 다음에 모래지역 같은 경우에는 증표 없이 그냥 원하는 시간 뭐 백 시간 아니면은 리세가 팔십까지잖아요. 그럼 팔십까지 마음대로 그냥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한다든가, 개인 던전처럼 그렇게 하고 다이아 가격을 더 올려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천 다이아짜리는 기존처럼 하고, 그 다음에 오백 다이아 플러스 하면 뭐 하나 사면 그 다음에 다단계처럼 나오잖아요 맨날. 그러면 오백 다이아, 천 다이아 사고 나면 오백 다이아짜리 널려. 그럼 오백 다이아짜리 딱 그 품목 안에 던전 패키지가 더 있는 거야. 레벨 팔십까지 제한을 하든 아니면 곱하기 뭐 백 시간을 하든. 그러면 안 사겠냐고. 그렇게 해서 라인 형님들은 안 살지 모르겠지만 일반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야, 삼 개월마다 천오백 다이아? 그러면 고정적으로 던전 렌탈 하는 것처럼 렌탈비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천오백 다이아 쓰는 거 아니에요. 그럼 뭐 두 개씩 해라 그러면 뭐 삼천 다이아, 기본적으로 리세하는 캐릭터들이 있거나 그러면 삼천 다이아 나는 만들어 놓을 것 같은데. 그러면 중립이든 아니면 소과금 형님들, 무과금 형님들 같은 경우에 삼 개월에 한 번씩 삼천 다이아 기를 쓰고 모을 것 같은데.